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작은 언니입니다. 사, 오 년 전쯤에 명상센터에 방문하셨던 회원 중에 한 분이 구강작열감 증후군을 앓고 계셨어요. 이게 어떤 증상이냐고 하냐면 혀에 계속 따끔따끔하고 열이 계속 나고 기, 그리고 입이 계속 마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나중에는 혀가 갈라지는 증상까지 오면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명상센터에 온 이유는 본인이 이런 증상이 일어난 것이 결국에는 내가 오랫동안 화를 마음에 품고 있어서 그런 것이구나, 이걸 스스로 아신 거죠. 그래서 몸의 관리도 하고 마음까지 관리하려고 명상을 시작하셨던 분입니다. 이 구강작열감 증후군도 자율신경 실조증의 하나의 증상인데요. 혀는 심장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의 가장 많은 증상 중에 하나가 교감신경 항진증이잖아요. 오랫동안 긴장하고 심장이 빠르게 뛰고 가슴이 계속 조이는 느낌들 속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심장에 압이 많이 차고 화가 차는 거죠. 그것이 이 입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바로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회원한테 안내해 드렸던 운동법 중에 하나가 혀 돌리기 운동법이었습니다. 근데 이 혀 돌리기 운동법은요, 물론 이제 구강작열감 증후군에도 너무 좋고 심장에 열을 빼는데도 너무 좋은데요. 뇌 기능을 향상하고 치매를 예방하는데도 아주 효과가 좋은 간단한 운동법 중 하나입니다. 이 혀는 손 다음으로 뇌와 연결이 아주 밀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이 무언가를 봤다. 그러면 뇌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뇌는 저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손이 갑니다. 손이 가서 그것을 만지죠. 그래서 우리 박물관 같은 데 가면 만지지 마세요, 눈으로만 보세요, 이런 문구들이, 안내 문구들이 많이 적혀 있잖아요. 물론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도 나도 모르게 손이 먼저 갑니다. 손이 가서 그 사물의, 그 대상의 정보를 알아차리고 수집하려고 하죠. 이 손 다음으로 혀가 그 다음에 <laughs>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짚었는데 조금 더 이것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제 혀가 <laughs> 가죠. 특히 아이들의 경우에는 이게 본능적으로 아주 빠르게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 하나인데요. 그만큼 이 혀는 뇌와 밀접하게 연관성이 되어 있고, 혀를 잘 풀어주면 심장의 열도 빠지지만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뇌 기능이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저랑 오늘 이 혀 돌리기 운동법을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두 가지 안내를 좀 해드리면, 혀를 돌릴 때에는 이 혀가 잇몸 끝까지 가서 닿는다는 느낌으로 가능하면 최대한 크게 돌리시면 좋아요.
그리고 반대로도 이렇게 돌리실 거고요. 그리고 언제 하면 되게 좋냐면 자고 일어나서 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고 일어나셨을 때 몸도 이렇게 입안도 되게 많이 굳어 있잖아요. 그때 누워서 하셔도 좋고 앉아서 하셔도 좋고 이렇게 혀를 돌리면 입안에 단침이 고이고 그리고 얼굴, 뒷골, 머리, 목까지도 충분히 풀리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해보시면 이 얼굴, 턱, 여기 목덜미, <laughs> 목 이곳에 통증이 상당히 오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곳이 많이 굳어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아프시더라도 끝까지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랑은 열 번씩 세 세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열 번, 그리고 반대로 열 번 하고, 그리고 앉으셔서 몸의 느낌 바라보고 두, 한 번 더 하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세 세트 천천히 몸을 느끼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네, 그러면 자리에 앉으시고 손 따뜻하게 한번 비벼볼까요? 손에 따뜻한 에너지를 모아서 얼굴을 가볍게 쓸어주세요. 머리도 쓸어주시고 그리고 뒷목 많이 쓸어주세요. 이게 혀를 돌려주면요, <laughs> 생각보다 여러분 턱과 뒷골의 통증이 많이 올 가능성이 <laughs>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에너지를 주시고요. 좋습니다. 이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혀를 잇몸 끝까지 밀어 넣는 느낌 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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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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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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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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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침 꿀꺽 넘기시고 입을 약간 벌리고요. 호흡 뱉어내보세요. 눈을 살며시 감고, 네, 저도 벌써 턱과 목덜미 쪽에 자극이 오고 있는데요. 약간 얼얼한 몸의 느낌 바라보시면서 편안하게 이완해 주시고, 그리고 입꼬리를 살짝 올려줍니다. 목덜미, 양턱, 얼굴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입 안에 침이 고입니다. 가슴으로 숨 들여 마시고 어깨 손끝으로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하 내쉽니다. 좋습니다. 조금 편안해지셨죠? 두 번째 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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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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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침 꿀꺽 하시고 반대 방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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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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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턱에 힘 빼고. 아, 통증이 느껴진다면 가볍게 쓸어주셔도 좋습니다. 눈을 살며시 감고 입을 약간 벌리고요. 얼굴, 양턱, 뒷목에 힘을 빼고 입안에 단침이 고입니다. 조금 더 편안해진 몸의 느낌 바라보고 입꼬리 살짝 올리고 다시 호흡 세 번 가슴으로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하 내쉽니다. 좋습니다. 몸의 느낌이 어떠신가요? 더 얼얼해질 수도 있고요. 이게 서서히 풀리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세트 포기하지 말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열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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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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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침 꿀꺽 하시고 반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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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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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꿀꺽. 잘하셨습니다. 손 따뜻하게 다시 비워오시고 제일 통증이 많거나 불편했던 곳을 한번 쓸어주실까요? 네, 이렇게 쓸어주시면 좋습니다. 얼굴도 한번 쭉 쓸어주시고요. 가슴에서 아랫배로 쭉 쓸어내려주세요. 손 편안하게 무릎 위로 눈을 살며시 감아봅니다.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등과 가슴을 펴봅니다. 혀 돌리기를 한 후에 변화된 몸의 느낌 느껴보겠습니다. 얼굴 전체 편안하게 이완. 뒤통수, 목덜미를 편안하게 이완하시고요. 입을 살짝 열어서 숨을 편안하게 뱉어냅니다. 입안에 단침이 고이고 그 침을 꿀꺽 넘겨주십시오. 어깨와 가슴도 편안하게 이완. 척추 자연스럽고 바르게 세우시고 조금 더 편안해지고 가벼워진 느낌. 입속에 침이 나오고 머리는 맑아진 느낌. 혹여라도 아직까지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통증도 호흡을 편안하게 내쉬면서 몸 밖으로 뱉어내십시오. 자연스러워집니다. 편안해집니다. 가벼워집니다. 입꼬리 살짝 올리시고 가슴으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고 아랫배로 깊게 들여 마시고 상체를 살짝 숙이면서 후 뱉어내겠습니다. 네, 같이 잘 따라해 보셨습니까? 네, 저도 이 열 번을 처음 첫 세트 열 번 할 때부터 벌써 이 턱과 목이 막 땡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떠셨습니까? 하고 나니까 이게 가벼워진 분도 있으시고요. 오히려 이 부변이 더 얼얼해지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 몸을 만져주시면서 잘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혀돌리기를 꾸준히 해보시면 아마 그런 증상들이 많이 사라질 겁니다. 단순하지만 효과가 너무 좋은 운동법이니까요. 여러분의 혀 건강, 심장 건강, 그리고 뇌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또는 수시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도 사랑합니다.